아, 계속 오네 진짜 이씨. 어쩌라고 도대체. 아, 나 힘들다 진짜. 다 잡은 거 같은데. 다 잡은 거 아니야? 또 있어? 자부했어. 잡았어. 아, 계속 자부해. 애들 미쳤나봐 진짜. 이건 아니잖아. 도망가야지. 부유라서 못 따라오지. 아, 이것도 뭐야 씨. 얘들아, 좀 적당히가 없네. 적당히가. 나 할 게 없어 지금. 안녕, 가야지.